새끼가 어미 몰고 왔나 보다. 진짜?
오.
아, 진짜?
40 나오는 것 같아. 40. 4자, 4자, 4자. 40짜리 나왔어, 40짜리. 이거 진짜 크다, 이거. 돌가자미야, 돌가자미. 야, 이거 비싼 건데, 이거 돌가자미 4자가 나오네, 4자가. 그죠? 엄청 크네, 도다리가. 이만해. 얘 한 35 되는 것 같아, 35. 크죠? 엄청 크죠, 여기. 도다리 봐봐요. 가자미 이만해. 엄청 커요. 크죠? 지금 4자 40cm 나올 것 같은데요? 이야, 크다. 바람 엄청 세. 근데 고기 잡았어요, 지금. 나 뛰어가야 되는데? 잡았어, 있어요, 고기.
뭐 말이 다 맞지, 오늘따라. 하늘을 보고 저기. 아니, 오빠 근데 진짜 차도 있잖아. 엄마
잡았어, 잡았어, 큰 거.
진짜.
두 마리만 더 잡아. 더 챙겨야지.
돌가자미, 돌가자미 크죠? 돌가자미 크죠? 돌가자미, 돌가자미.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도, 와, 잡았어. 삼각대가 날아가는데 잡았어요. 돌가자미, 돌가자미. 크죠? 아, 28, 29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바람이 엄청 세, 근데. 와, 고기 나온다. 잘 나온다.